공기살인 서영희가 작품 이야기 중 눈물을 보였다. 팔 일 오후 서울 씨지브이 용산아이파크몰에서 영화 공기살인 시사회 및 기자간담회가 열렸다. 조용선 감독과 배우 김상경 이선빈 윤경호 서영희가 참석했다. 극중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를 연기한 서영희는 코로나십구 직전에 촬영을 마쳤다. 이런 상황을 겪어본 적이 없어서 흉내만 냈던 것 같다. 며 울컥했다. 이어 코로나십구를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겪고 영화를 보니 지금 느꼈던 감정으로 연기를 했다면 피해자분들에게 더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쓸데없는 생각이 든다. 코로나십구를 겪고 나니 더 이해가 돼 죄송하다. 고 이야기했다. 공기살인은 봄이 되면 나타났다 여름이 되면 사라지는 죽음의 병, 공기를 타고 대한민국의 죽음을 몰고 온 살인 무기의 실체를 밝히기 위한 사투를 그린다. 소재원 작가의 소설 균을 영화화했으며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가습기 살균제 사건을 모티브로 했다. 이십이일 개봉. 양소영 스타투데이 기자, 시매일경제 엠케이. 코닷케이알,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 아나운서 오상진이 딸의 첫 등원에 함께했다. 팔 일 오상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떨리는 첫 등원, 아가야 꽃길만 걸어다오라는 문구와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. 사진 속에는 오상진 딸의 뒷모습이 담겨있다. 아이의 귀엽게 땋은 뒷머리가 돋보인다. 앉아있는 딸의 뒷모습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훈훈함을 자아냈다. 사진을 본 누리꾼들은 우와 드디어 첫 등원이군요. 쪼꼬미 잘 다녀와라는 댓글을 남겨 딸의 첫 등원을 응원했다. 한편 오상진은 지난 이천십칠 년 엠비씨 아나운서 김소연과 결혼해 슬하에 딸 한 명을 두고 있다. 이들 부부는 현재 티비엔 스토리 예능 프로그램 프리한 닥터 엠씨를 맡고 있다. 한예린 스타투데이 인턴 기자, 사진, 오상진 에스엔에스, 시매일경제 엠케이 닷 씨오 닷 케이알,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